같은 양을 공부해도 지금 공부 시간을 삼십 퍼센트 아니 절반 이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꿀팁만 알려드릴게요. 수능, 공무원, 영어시험 모두 다 적용됩니다. 이제 더 이상 시간 없어서 공부 못한다는 말은 핑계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예지 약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부법은 아웃풋 공부법인데요. 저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여러 학생들과 공부 상담을 진행해왔는데요. 그때 효과가 가장 드라마틱했던 방법이에요. 이 공부법 덕분에 문과 출신 삼십 대가 일 년 만에 약대에 합격하고 삼 년 동안 일 차도 통과 못하던 학생이 자수에 바로 원하는 약대에 합격했습니다. 같은 양을 공부해도 누구는 하루 종일 걸리는 양을 누구는 세 시간 만에 하고 남은 시간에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놀고 있어요. 오래 공부해도 점수가 안 오르는 학생들의 원인에 대해서 파악을 해볼게요. 혹시 오래 공부를 해도 점수가 안 오른다면은 혹시 내가 이런 유형에 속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첫째, 강강강강 오늘부터 공부 열심히 하겠다 하면서 일 페이지 일 장부터 다 외워버릴 거야 하면서 눈에 힘을 빡 주고 공부해요. 그러다가 한 삼 장쯤 가면 이제 조금만 어려운 내용이면 뇌에 힘을 빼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플랜은 강강강강이었는데 현실은 강강이 돼버려요. 글자를 그림처럼 보고 약간 눈알로만 공부를 하는 거죠. 이해는 안 되고 그렇게 밤 열두 시까지 공부하고 엄청 피곤해하면서 집에 가요. 그리고 달 보면서 이렇게 뿌듯해합니다. 나 오늘 독서실에서 제일 늦게 나왔어. 공부 제일 열심히 했네. 그러니까 시험도 잘 보겠지? 이게 첫 번째 원인이고요. 두 번째, 강의 듣는 걸 공부한다고 착각합니다. 인강 듣고 학원 수업 듣는 거를 공부 시간에 포함시켜요. 그리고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로 핸드폰을 보거나 딴짓을 합니다. 수업이 끝난 직후가 골든타임이거든요. 이때를 그냥 다 놓쳐버려가지고 십 분만 더 투자하면 되는데 며칠 후에 또 그걸 다시 보려고 하니까 기억 되살리는 데만 두세 시간을 다시 써야 돼요. 그러니까 또 공부 시간이 길어지고 악순환으로 강강강강이 되어버려요. 이 악순환을 끊어내는 방법이 바로 아웃풋 공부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공부의 방향을 지금까지 해온 걸 반대로 바꾸는 거예요. 그동안 머릿속에 넣는 거, 인풋 공부를 위주로 했을 거예요. 하지만 시험장에서 테스트하는 거는 얼마나 많은 양을 너가 넣었어? 그걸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지식들을 너가 아웃풋 할 수 있어? 를 테스트하죠. 우리는 시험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합니다. 한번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미미미누 같은 유튜버가 목표라고 해볼게요. 이때 인풋은 유튜브 되는 법, 썸네일 만드는 법, 이런 이론을 계속 공부하는 걸 인풋이라고 해요. 이것만 계속한다고 백만 유튜버가 될까요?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뭐라도 먹는 거라도 찍어서 올려야 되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게 아웃풋입니다. 공부에 적용을 해볼게요. 강의를 들었어요. 그러면 기억이 나던 안 나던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을 입 밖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배운 핵심 내용 세 가지가 뭔지 빈 종이에 써볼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배운 개념이 문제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 다섯 가지 유형 정도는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아웃풋이에요. 머릿속에 들어온 지식을 활용해서 종이에 쓰거나 말로 뱉거나 문제를 풀거나 이런 출력 과정을 우리는 아웃풋 공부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굉장히 불편해요.
뇌에서 에너지 소모가 인풋보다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인간은 에너지를 어떻게든 적게 소모하는 방향으로 진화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많이 안 써도 되는 강의를 듣거나 눈으로 책을 읽는 방식을 편애하죠. 시간도 잘 가고요. 그런데 이게 시험 공부를 하는 학생한테는 맞지 않는 방법이에요. 저는 학생 때 공부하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특히 잠줄이면서 공부하는 게 너무 불행했어요. 저는 수면과 운동 이 두 가지는 포기하기 싫었거든요. 수험생 때도 하루에 일곱 시간은 꼭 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아웃풋 공부법입니다. 아웃풋 공부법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 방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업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여기에 골든타임이 있거든요. 바로 수업 끝난 직후 십 분 이내가 골든타임이에요. 이걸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한번 오늘 수업 끝나고 주변을 살펴보세요. 수업 끝난 직후에 애들이 뭘 하나 이렇게 쓱 보는 거예요. 열 명 중에서 일곱, 여덟 명은 바로 핸드폰 보거나 엎드려서 자고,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은 일어나서 뭐 선생님한테 가서 추가 질문을 하러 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취해야 하는 포지션은 앞으로 끝나자마자 바로 귀마개 끼고 오 분만 더 집중을 하는 거예요. 한 시간짜리 수업이면은 일 분 동안 머릿속으로 수업 내용을 리플레이합니다. 교재를 보면서 머릿속으로 수업을 리플레이하는 거예요. 오늘 대주제는 뭐 유전자 발현이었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 세 가지. 발현되는 순서, 발현을 조절하는 법, 이걸 도와주는 약물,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모든 내용을 다 리플레이할 필요는 없고 수업의 큰 뼈대들만 다시 한번 리플레이를 돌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교재를 보면서 빈 종이에다가 휘갈겨 씁니다. 이때 마인드맵을 그리면서 키워드들만 빠르게 휘갈겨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분이 채 넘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종이를 덮고 바로 새로 빈 종이에다가 다시 그 마인드맵을 그려보는 거죠. 이때가 바로 아웃풋이 시작됩니다. 머릿속에서 알아서 그 수업의 순서가 딱딱딱딱 지나가요. 이게 이 분이 채 걸리지가 않아요. 내용을 암기하는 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수업을 그대로 내가 압축해서 마인드맵에다가 옮겨 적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빈 종이에다가 저희가 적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만 아까 제가 휘갈겨 적은 그 마인드맵과 비교를 하면서 빨간 펜으로 다시 휘갈긴 마인드맵에다가 보고 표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쉬는 시간이니까 화장실 한번 가줘야겠죠? 이제 밖으로 나가서 머릿속으로 빨간 펜으로 쓴 내용들만 한 번씩 다시 한번 떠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그냥 화장실을 걸어갔다 오는 것만으로도 이 십 분을 굉장히 알차게 쓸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흐름이 끊기면 안 됩니다. 노래를 듣거나 폰을 보면 안 돼요. 아, 수업 끝나고 좀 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조금만 참고 세 시간을 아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한 시간 끝날 때마다 오 분씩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오 분은 뭐 화장실 가거나 머리를 씌워주고, 그리고 수업이 다 끝나고 보면은 하루 동안 수업 들은 게 다 종이에 마인드맵으로 정리되어 있어요. 이걸 한 번씩 다시 보는데 얼마가 안 걸리고, 자습할 때는 이론을 뭐 노트 필기하는데 다시 시간을 쓰기보다는 문제 위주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꿀팁이 있는데요. 이때 마인드맵 그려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핸드폰으로 찍어두면 굉장히 유용해요. 핸드폰으로 찍어두고 저는 클라우드에다가 단원별로 모았거든요. 그때 제가 사용했던 클라우드는 네이버 클라우드를 사용했었어요. 그리고 집에 갈 때 마인드맵을 머릿속으로 떠올렸습니다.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핸드폰으로 그 사진 찍어둔 거 보거나 클라우드에 들어가서 사진을 찾아보면 돼요. 그러면 안파가 형성이 딱 됩니다. 안파가 뭐지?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보고 오는 걸 추천드려요. 좋아요 비율이 구십구 퍼센트라서 굉장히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다시 한번 빨간 펜으로 쓴 애들만 몰아서 보면 됩니다. 개이득이죠? 수업 때 인풋을 넣었으면 그때부터 계속 아웃풋을 해대면서 머릿속에서 어느 부분이 아직 단단하게 형성되지 않았는지 그 부분을 찾아내는 작업을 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시험 기간에 이미 노트 정리 다 되어 있고 머릿속에서 튕겨내는 내용들 다 아니까 공부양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얘는 벼락치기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해요. 큰 맥락은 어느 정도 다 설명을 했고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위해서 꿀팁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어느 정도 레벨이 쌓이고 나서 시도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에서 반나절 정도를 비우고 이 마인드맵을 다시 한번 봤어요. 보다 보면은 기출문제에서 그 사이에 문제를 계속 아웃풋하면서 풀었으니까 기출문제에서 자주 낚으려는 그런 낚시 팁 같은 거가 마인드맵을 보면 떠오르게 되거든요. 그런 애들을 초록색 펜으로 옆에다가 추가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보기 안에 바이러스랑 항생제가 나오는 보기는 X다. 그리고 적혈구랑 디엔에이가 한 보기에 나오면 X다. 이런 식으로 낚시 보기를 아예 마인드맵 안에다가 넣어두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실제 상황의 공부를 접목시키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특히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때 이 물리 문제에서 역학에서 공을 엘리베이터 안에서 던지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거든요. 속력을 V로 던지면 최고 높이까지 도달하는데 몇 초가 걸리고 그때 공식은 뭐고 그 다음에 높이 공식은 이거다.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 속에 있을 때 실제로 그 문제랑 엮어서 실제 상황과 공부를 접목시켜서 공부를 했고요. 이런 거랑 문을 열 때 괜히 손잡이가 왜 축에서 멀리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돌림 힘의 공식에 대해서 떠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의 문제가 나왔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물건 던지는 혹은 돌림 힘에 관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틀리고 싶어도 틀리기가 어렵습니다. 이미 머릿속에서는 이와 유사한 상황을 한 오십 번 넘게 시뮬레이션 돌렸으니까 틀리기가 어려워요. 아, 그리고 못 믿겠으면 딱 한 시간 수업 듣고 일 분 리마인드, 이 분 희갈김 마인드맵, 이 분 백지 마인드맵 해보세요. 이제 더 이상 시간 없어서 공부 못한다는 말은 핑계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